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랑 같이 버터쿠키 만들어 보면서 버터쿠키 만들기 망하게 되는 원인 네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버터의 온도. 버터쿠키에는 실온 상태에 적당히 부드러운 버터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잘 풀어지지만 모양이 어느 정도 살아있죠. 온도는 약 이십일 도에서 이십이 도예요. 온도계가 없는 분이 많으실 테니까 요 질감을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온도가 높은 버터는 이런 질감이에요. 상당히 녹아서 겉부분에 광택이 나고 아주 아주 부드러운 상태입니다. 이런 버터로 구우면 쿠키가 퍼집니다. 반면에 차가운 버터는 손으로 눌렀을 때 꽤 단단한 느낌이고요. 온도는 십구 도 이하 정도, 휘퍼로 풀어도 잘 풀리지 않습니다. 이런 버터는 풀다가 손목이 망가집니다. 경험담이에요. 반드시 버터를 실온에 미리 꺼내 놓으세요. 그리고 무작정 기다리기보다는 계절에 따라서 시간을 조정해 주셔야 됩니다. 실내 온도가 조금 춥다면 버터를 오래 내놔도 조금 차가울 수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전자레인지에 아주 짧게 돌려보세요. 금방 녹아버릴 수도 있으니까 오 초씩만 돌리면서 온도를 맞춰보세요. 실내가 오히려 덥다면 버터가 너무 물렁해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죠. 딱 이 정도의 느낌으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적당히 풀어진 버터에 설탕 또는 슈가 파우더를 넣고 섞겠습니다. 여기서 실패하는 이유 두 번째, 휘핑하는 정도입니다. 버터쿠키 반죽은 오래 휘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공기가 유입되면 쿠키가 부푸는 원인이 되거든요. 반대로 너무 적게 섞어서 설탕이 전혀 녹지 않고 입자가 그대로 살아있는 경우에 쿠키가 거칠고 푸석해집니다. 너무 오래 섞어서 완전히 녹아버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 잘 섞였나요? 그럼 이제 계란을 넣을게요. 지방과 수분을 섞는 작업이기 때문에 잘 안 섞일 수도 있고 재료들이 분리가 될 수 있거든요. 분리를 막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 번째, 실온의 계란을 사용한다. 손으로 만졌을 때 찬기가 전혀 느껴지지 않아야 합니다. 역시 계란도 미리 꺼내두지 못했다면 전자레인지에 짧게 데워가면서 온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계란은 한 번에 다 넣지 않습니다. 두세 번에 나눠서 넣으시고요. 휘핑도 조금 빠르게 하시면 더 잘 섞입니다.
혹은 노른자를 먼저 넣고 흰자를 나중에 넣는 방법도 있는데요. 노른자에는 유화제 성분이 있어서 버터가 더 잘 섞이기 때문이죠. 자, 이게 분리되지 않고 잘 섞인 반죽의 모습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루 재료를 넣고 섞을게요. 여기서 세 번째 실패 이유, 바로 반죽을 지나치게 손댔기 때문입니다. 가루를 넣고 나서는 주걱으로 바꿔주세요. 반죽을 가르듯이 섞으면서 날가루가 없어질 때까지 반복합니다. 흰 가루가 더 이상 보이지 않으면 거기서 멈추세요. 반죽을 치대거나 많이 주무르게 되면 쿠키가 바삭함을 잃어버려요. 재료들이 적당히 섞이고 뭉쳐지기만 하면 됩니다. 절대로 빵 반죽하듯이 주무르지 마세요. 팬에 간격을 두고 이제 반죽을 짤게요. 만약 재료들의 온도가 너무 낮아서 반죽도 차갑다면 이때 정말 짜기 힘드실 거예요. 힘들 정도가 아니라 거의 짤주머니를 반죽이 뚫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구워보겠습니다. 여기서 네 번째 이유, 온도입니다. 오븐에 들어갈 반죽은 차가워야 되고 오븐의 온도는 충분히 뜨거워야 해요. 오븐에 넣기 전 쿠키 반죽을 냉장고에 넣어서 차갑게 굳혀주세요. 단단한 반죽일수록 오븐 안에서 녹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모양이 잘 유지되고요. 미지근하게 말랑말랑해진 반죽을 넣고 구우면 모양이 퍼집니다. 그리고 오븐 온도가 낮아도 쿠키가 퍼지는 원인이 되거든요. 오븐 문을 열고 차가운 반죽을 넣는 과정에서 온도가 확 떨어지기 쉽겠죠? 백칠십 도에서 구워야 된다면 오븐 예열은 적어도 백팔십 도로 해주시고요. 반죽을 넣은 다음에 온도를 백칠십 도로 낮추시면 됩니다. 잘 구워진 쿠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쿠키 모양이 퍼지지 않고 잘 살아있죠? 쿠키 색이 적당히 노릇노릇하고 먹었을 때는 버터향이 풍부하게 나고 딱딱하다는 느낌이 없이 적당히 단단하고 바삭하게 부셔집니다. 사실 쿠키가 아예 물처럼 퍼지거나 새까맣게 타지 않는 이상 제 생각에 조그만 실수들은 봐줄 만한 것 같아요. 버터 잔뜩에 설탕, 밀가루 맛 없을 수가 없죠. 물론 사람마다 입맛은 다르겠지만요. 사실 저도 여러 번 실패해봤습니다. 베이킹이라는 게 재료는 참 심플한데 조그만 차이에 식감과 맛에 큰 영향을 주는 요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려운 거지만 어찌 보면 하라는 대로 하면 되니까 오히려 쉬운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자, 그럼 말씀드린 내용 참고해서 다들 맛있는 쿠키 만들어 드셨으면 좋겠네요. 좋아요와 댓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